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배임죄를 이재명이가 폐지한다고 그럽니다. 물론 뭐 겉으로는 이제 민주당이 폐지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에 의한, 이재명을 위한 배임죄 폐지죠. 배임죄를 폐지하면 무슨 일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정말 웃기는 거예요. 배임죄 폐지하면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근무하는 전무가 회사에게 손해를 끼치면서 지 친구한테 예를 들어서 큰 어떤 그 뭐 꺼리를 주는 거야. 돈벌이 할 만한 꺼리를. 근데 그 친구는 능력이 없어. 능력이 없는데 거기다 준 거야. 근데 원래는 입찰을 해가지고서 능력 있는 사람한테 주면은 회사가 이익을 크게 볼 수 있는데 능력이 없는 놈한테 줘가지고 돈만 날려버렸어. 그렇잖아. 내가 돈을 줬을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을 준 것만큼 일을 안 해. 부실하게 일을 해. 그게 배임죄예요. 너가 임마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왜 내 친구를 위해서 일을 하니? 그게 배임죄야. 배임죄는 간단해요. 회사에 돈을 훔치면 횡령죄. 회사에 돈을 훔치면 횡령죄. 근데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될 놈이 쉽게 말하면 전무가 내 친구를 위해서 일을 해. 그리고 회사에 손해를 끼쳐. 그게 배임죄. 직접 돈 빼내면 횡령죄. 직접 빼내진 않았지만 회사에 손해를 끼치면 배임죄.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야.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이걸 없애버리면 그러면 회사에서 직접 빼는 놈은 횡령죄로 처벌을 받겠지만 내가 일부러 내 친구한테 일거리 밀어주고 뒤로 돈 싹 받고 그리고서 저 친구가 회사에 손해 끼쳐가지고 일을 안 해주면 결과적으로 회사만 손해보잖아. 어떤 놈을 믿고서 일을 시킬 수 있겠냐고. 배임죄가 없어지면요, 완전히 도덕적 해이가 일어나요. 그러면 생각해봐. 내가 A라는 회사에 근무합니다. 그럼 나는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회사에 돈을 훔쳐서도 안 되지만 회사에 손해를 끼쳐서도 안 돼. 근데 배임죄가 없어지면 내가 해이해지지 않겠어? 그러면 내가 일부러는 그렇게 안 한다 하더라도 내가 제일 좋은 어떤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을 찾아가지고 어떤 일을 맡게 되는데, 아니야, 내가 알고 있는 그냥 고등학교 친구한테 맡겨버리는 거야. 그러다가 잘못됐어. 내가 처음부터 잘못되라고 한 건 아니야. 그렇지만 어쨌든 잘못됐어. 회사가 손해를 봤어. 그게 배임죄인데 그런 처벌을 하나도 못하게 되는 거야. 물론 배임죄가 되려면 그냥 뭐 정식으로 정상적으로 했는데 문제가 발생하면 그건 이제 처벌은 안 해요. 물론 배임죄가 되려면 이제 그런 조건이 있어요. 어떤 손해를 회사에 끼쳐도 좋다, 끼치려고 마음을 먹었다든지 그 고등학교 친구하고 해먹으려고 했다든지 뭐 그런 조건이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배임죄가 없어지면 아무래도 모럴 해저드가 일어나가지고 국가 일을 하는 사람이건 아니면 회사 일을 하는 사람이건 쉽게 말해서 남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해이해져요.
이거 없애면 안 되는 거예요. 난리 나요. 그럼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그 일을 하는 삼성전자 전무가 만약에 정말로 큰 계약을 하잖아요. 이건 뭐 계약이 작은 게 아니잖아. 100억짜리, 200억짜리 계약하는데 쉽게 말해서 회사를 위해서 조사해가지고 회사 손해가 안 가도록 그렇게 안 하고 대충 해가지고서 회사 손해 가게 하고 아니면 짜고서 어떤 놈이랑 정말로 회사 돈 빼먹고 직접 빼진 않아도 간접으로 빼는 거지. 쓰리쿠션으로. 그러면 그거 처벌 못 해요. 그런데 그 배임죄를 없앤다는 거야. 왜 없애는 거야? 대장동 때문에. 여러분 대장동이 지금 6천억인가 뭐 그 정도 돼요. 전체 따지면 무슨 뭐 1조 정도 된다고 그러고 그 해먹은 게 김만배가 해먹은 게. 그래가지고 지금 성남시에 끼친 손해가 어마어마해. 1조 가까이 돼. 그런데 지금 공소사실 거기 들어가 있는 건 아마 1조는 안 되고 6, 7천억 될 거예요. 그만큼 손해를 끼쳤다는 거야. 그런데 그게 만약에 유죄가 되면 이재명이 그만큼 회사에 성남시에 돈을 물어줘야 되는 거고 그만큼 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대장동 배임죄, 지금 이재명이 대장동은 배임죄예요. 성남시에 손해를 끼쳤다는 거야. 누구한테 이익을 주고? 김만배한테 이익을 주고. 김만배 일당한테 이익을 주기 위해서 성남시에 손해를 끼쳤다는 게 대장동의 핵심이잖아요. 사실 그런 거고. 근데 지가 그게 아무래도 유죄될 것 같거든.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무죄로 만들기 위해서 배임죄를 없앤다는 거예요. 지금 핵심이 그거예요. 그런데 지금 총대를 매주는 놈이 누구야? 이재명은 대통령으로 갔으니까 대장동에서 이 배임죄를 빼주려면 배임죄를 폐지하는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법을 만드는 사람이 누구야? 정청래. 정청래 당대표잖아. 그러니까 정청래가 이재명을 위해서 법을 만들어주는 총대를 맨 거야. 이건 무슨 말이야? 이재명이 정청래한테 빚을 진다는 말이야. 만약에 배임죄 진짜 이거 없애주면, 근데 이거 없어질 것 같아. 국힘이 막을 수가 없어. 쪽수가 안 돼. 물론 나중에 이제 헌법재판소 가서 위헌법률 심판 이거 하면 되는데 그거 언제적 일이야. 그거 시간이 걸리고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헌법재판소 저것들이 지금 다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정청래가 지금 이재명을 위해서 총대를 매주면 그럼 이재명은 빚을 지는 거잖아. 정청래한테. 그럼 정청래 힘이 그만큼 세지는 거잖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은 이재명이 어떻게 보면 좋을지 몰라도 정청래의 힘이 그만큼 세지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자기 사법 리스크를 갖다 벗어나기 위해서 결국 정청래한테 빚을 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재명의 힘은 줄어들고 빚지는 거잖아. 더군다나 재판 지금 재개되면 그거 아니래도 배임죄 아니래도 어차피 날아가게 돼 있잖아요. 지금 공직선거법으로. 그러니까 정청래한테 꼼짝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이 겉으로만 지금 대통령이지 실제로는 정청래가 대통령이라는 말이 있잖아. 김호재 대통령이라는 말이 있고 또 개딸이 대통령이라는 말이 있고 김현지가 대통령이라는 말도 나오잖아. 거기다가 김현지 리스크가 지금 터졌잖아요. 그럼 정청래가 김현지 이거 모르겠어? 다 보고 받을 거 아니야. 김현지가 어떤 여자인지, 김현지하고 이재명의 관계는 진짜 관계, 가짜 관계 말고 형식적인 관계 말고 실제 관계가 뭔지를 왜 보고를 안 받겠어? 그러면은 지금 정청래가 이재명의 목덜미를 갖다가 목숨줄을 지금 움켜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금 많은 그 전문가들이, 평론가들이 얘기하고 또 법조인들이 얘기하는데, 지금 완전히 이재명은 김현지한테 약호 잡히고 김현지가 이재명의 아킬레스건을 갖고 있다는 것 같다는 거지 지금. 거기다가 정청래가 지금 이재명의 이 목숨줄을 거머쥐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제 꼭두각시가 돼버리는 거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겉으로는 이재명이 무슨 뭐 엄청 힘 있는 것 같지만 정청래가 시키는 대로, 김현지가 시키는 대로. 근데 정청래가 누구야? 완전히 여기 빨갱이잖아. 정청래야말로 완전히 친중 친북이라고 보면 돼요. 반미는 확실하잖아. 반미. 반미주의자잖아. 그런데 김현지도 완전히 반미주의자래. 지금 그 나오는 얘기들에 의하면 미순이 효순이 사건 때 있잖아요. 그때 뭐 그때부터 시작하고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욕설을 갖다가 막 그 게시판에 쓰고 막 그랬다는 거야. 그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어쨌든 둘 다 엄청난 반미주의자인데, 물론 이재명도 반미주의자지만 이재명은 사실 그 정도 반미주의자는 아닌 것 같아. 이재명은 그냥 자기가 정권을 잡기 위해서 그쪽에서 이제 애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한 거지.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재명이가 배임죄를 이제 이걸 없애는 거, 이거 사실은 자기가 거부권 행사하든지 그 제동을 걸어야 되거든요. 근데 자기 죄를 없애기 위해서 배임죄를 없앤다. 그럼 그 순간부터 완전히 이제 정청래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지. 정청래가 지금 사실은요, 정권을 잡았다고 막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정청래 힘이 세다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왜? 김어준이랑 합쳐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제 3명 있는데 심지어 무슨 말이 나오냐면 용산의 대통령은 김현지, 그리고 여의도 대통령은 정청래, 그리고 충정로 대통령은 김어준, 이런 말이 나온다고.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이재명이 정권을 잡는 데까지는 성공했지만 지금부터 벌써 4개월 만에 이재명 정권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실제로 정권을 갖다가 권력을 잡은 놈들은 이 정청래라든지 또 김어준 개딸이 지금 한 10만 명 된대요. 근데 이 개딸들이 돌아다니면서 그냥 자기들이 안 하면 자기들이 시키는 대로 하라 이 말이야. 지금 정청래도 개딸들이 시켜준 거잖아. 원래 이재명은 정청래를 싫어해요. 박찬대 시키려고 그랬어. 그거 누구도 다 아는 사실이야. 그래서 정청래가 속으로 이를 갈고 있는 거야. 정청래 이름도 보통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재명을 싫어하면서도 이재명 때문에 못 될 뻔했다니까. 당대표를 박찬대 시키려고 국회의원들 다 그냥 국회의원 170명 중에서 150명이 다 저기 편 들었다는 거 아니야. 박찬대 편. 그러니까 완전히 정청래는 개딸 아니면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청래는 속으로 이재명을 안 좋아해. 하지만 이재명을 위해서 뭐 배임죄도 없애주고 막 해주잖아. 그렇게 해주고 나서 결국은 청구서를 들이미는 거지. 그러니까 이재명은 사면초가에 빠졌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벌써 정권 4개월 만에 이재명이 레임덕 걸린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레임덕 걸리면 더 나쁠 수 있어요. 이재명이 뭐 힘쓰는 것도 나쁘지만 빨리 이재명이 내려가야지. 이거 잘못하면요. 지금 이재명은 꼭두각시 세워놓고 정청래나 김어준이나 김현지 같은 애들이 뒤에서 조종하면 더 난리칩니다. 이거 더 난리 납니다. 더 반미하고요. 쟤들은 완전히 친중하고요. 대한민국 이거 그냥 완전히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가 됩니다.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 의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에 대해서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